지역의 문화를 통해 한류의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한류문화소통 일 박 이 일. 그 네 번째 방문지는 대구와 안동입니다. 저는 지금 대구 문화산업 클러스터 앞에 나와 있는데요.
문화산업 클러스터란 게임, 애니메이션, 영상, 음악 등 지역의 특성에 맞는 문화 콘텐츠 산업을 집중 육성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진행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곳 대구는 이천사 년에 문화산업 클러스터로 지정되었는데요. 현재 구십팔 개 기업, 천육백이십구 명의 종사자가 입주해 있으며 천육백칠십삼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는 등 성공적인 문화산업 클러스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도에는 문화관광부 정부 추가로 이제 서비스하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의 문화 콘텐츠 기업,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스마트 시대의 문화강국 비전이라는 주제 아래 최광식 장관의 강연이 진행되기도 하였습니다.
나와 있듯이 전공이 역사학이었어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그러다가 자기가 사천삼백 년 단군 장구에 되는 띠입니다. 그다음에 어, 남 세계 아무데도 없는 청, 청자하면 여러분들 그리고 도시기, 사발, 주전자 이런 거.
강연 후에는 지역의 문화 콘텐츠 기업 관계자들과 간담회를 통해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결국은 국내에서 인정을 못 받으니까 해외로 먼저 나가서 해외에서 인정을 받고 다시 국내로 돌아오는 그런 역기능이 지금 이루, 저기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는 그 정책적으로다가 좀 지원을 해서 이런 중소기업에서 그런 컨텐츠나 아이티 그런 아이씨티가 정말 이렇게 뛰어놀 수 있도록 정말 비빔밥 문화가 정말 활발히 형성이 돼서 국위선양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오늘 장관님 오신 김에 좀 만들어 주십사 하고.
저희가 좋은 아이디어를 냈더라도 이것은 아무래도 서울의 어떤 기업들이 하는 것이 더 낫겠다라는 오히려 그런 그냥 정보만 뺏겨버리는 경우도 생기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지역 기업에 대한 차별성이 좀 느껴진다는 것이 저희가 느끼는 건데요. 그래서 많은 지역 기업에 관심을 좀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게 정말 제대로 된 지원이 맞을까? 서류 만들다가 개발을, 개발보다는 서류 만드는데 더 시간을 낭비하고 고민해야 되고 이렇게 물론 뭐 딱 맞게 이렇게 한다 하지만 그런데 낭비가 좀 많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좀 정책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가 다음으로 도착한 이곳은 전통과 멋의 고장 안동 하회마을입니다. 잠시 후 이곳에서는 임진란 칠주갑 행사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임진란 칠주갑 행사는 임진왜란이 발발한 지 사백이십 년이 되는 칠주갑을 맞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선현들을 추모하고 국난극복 정신을 되새기고자 마련된 행사입니다.
집사자 수장 전고처.
우리나라의 멋과 전통이 깃들여져 있는 고택. 허나 소유주의 고령화와 전문 보존관리 인력의 부족으로 대부분 공가화되어 안타깝게도 점점 그 가치가 훼손되고 있는데요. 이에 문화체육관광부와 경상북도, 안동시 및 에스케이그룹이 모여 고택관리 활용을 위한 사회적 기업 설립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고택을 바탕으로 숙박 및 전통문화 체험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취약계층 일자리 제공과 지역문화, 경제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설립되었는데요. 이곳 안동을 시작으로 차츰 전국으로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제 화장실이라든지 샤워장이라든지 또는 세탁 이런 불편한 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 저 사회적 기업 에스케이가 이걸 이제 맡아서 앞으로 이것들을 잘 관리해서 많은 분들이 고택, 종택을 이용하면서도 편리하게 함으로써 우리의 그 어떤 전통 문화, 이런 것, 선비 문화를 그야말로 보는 것만이 아니라 체험할 수 있도록, 어, 그래서 앞으로 더 이게 성공하면 여러 지역으로 또 이제 확대해서, 어, 이러한 종택 고택이 많은 사람들이 예, 편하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발점이라는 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한류문화소통 일 박 이 일. 대구에서는 대한민국의 신성장 동력인 문화 콘텐츠 산업의 미래를 보았다면, 안동에서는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에 대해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한류문화소통 일 박 이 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류의 원천이 어떻게 보면 다 지방마다 자기 특색이 있는 문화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이 로컬이면서도 또 이것을 살려서 세계 사람들에게 보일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글로벌과 로컬이 만나는 글로컬한 이런 한류, 어, 이런 걸 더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걸 다시 느끼고 더 발전시켜 나갈 그런 생각으로 있습니다.